자, 이번에 수상하실 분은 바로 주식회사 버디 김준수 대표이사님이십니다. 자, 이분은 바로 대한민국 명품 대상을 타시게 됩니다. 네. 자, 주식회사 버디, 버디 김준수, 네, 대표이사님.
올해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명품대상에 지정한 주식회사 버디의 화장품 버디입니다. 아, 나중에 경품 오늘 나오겠지만 정말 훌륭한 화장품 명품입니다. 뭐 이거 상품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제 얼굴이 하얗지요? 좋지요? 버디 화장품 효과입니다. 아, 오늘 광고 모델. 자, 쓰세요.
어, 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자, 이어서.